2026년 5월 26일 발매하기로 되어 있었던 GTA6가 또다시 발매가 연기되어서 2026년 11월 19일로 발매일이 확정되었습니다. 물론 그때 가서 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지만 말이죠. 의외로 콘솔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으로 발매되는 줄 아는 분들 계시던데요. 엑스박스 시리즈 X, S로도 한국어 지원을 통해서 동시 발매될 예정입니다. 여하튼 2025년 11월 첫째 주에도 많은 게임들이 한국어 지원을 통해 엑스박스 브랜드로 발매되었는데요. 어떤 게임들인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브라스 피스풀 코지 어드벤처는 산속 작은 마을의 하나뿐인 우체국에서 마을 사람들에게 편지와 소포를 배달하는 주인공 브라스의 모험을 그린 평화롭고 아늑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10월 16일 발매된 게임인데요. 엑스코리안 앱을 개발한 중고액방님이 한국어 번역 작업에 참여해서 추가적으로 한글 패치가 된 게임이죠. 7,500원입니다. 새티스팩토리는 탐험과 전투가 어우러진 1인칭 오픈 월드 공장 건설 게임입니다. 혼자 또는 친구들과 함께 외계 행성을 탐험하고 다층 공장을 건설하고 컨베이어 벨트 천국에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11월 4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50,400원입니다. 1000xRESIST는 1000년 후 미래 인류는 대부분 사라지고 외계 전구자들에 의해 확산된 질병으로 생존자들은 지하에 숨어 지내는 것을 배경으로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나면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SF 어드벤처 게임이죠. 11월 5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24,900원으로 게임 패스로도 즐길 수 있는데요. 게임평이 꽤 좋다고 하니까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축구 매니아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축구클럽 매니지먼트 게임 풋볼 매니저 26도 콘솔과 PC 버전이 각각 발매되었습니다. K리그의 경우에는 1부, 2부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K리그 매니아라면 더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11월 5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각각 69,800원으로 게임 패스를 통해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어나더 바 게임은 바 손님들에게 수제 맥주를 대접하는 캐주얼 액션 게임으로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바텐더가 되어서 술잔을 닦고 테이블을 치우고 모두를 만족시켜야 하는 게임이죠. 11월 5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6.89달러입니다. 트와일라잇 퍼레이드 문릿 모노노케는 아름다운 요괴 소녀들이 요괴가 가득한 5개 레벨을 따라다니면서 100요괴의 야간 퍼레이드인 백기 야교를 기념하는 횡스크롤 탄막 슈팅 게임이죠. 11월 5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8,000원입니다. 바이페드 2는 사랑스러운 로봇들의 이야기를 그린 퍼즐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미지의 행성을 탐험하고 1인에서 최대 4인 협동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11월 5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9,400원입니다.
히어로즈 오브 마운트 드래곤은 팀워크와 변신 그리고 압도적인 재미가 충돌하는 활기찬 횡스크롤 벨트 스크롤 액션이죠. 8명의 드래곤과 연결된 챔피언 중 한 명이 되어서 괴물로 가득한 땅을 돌파하고 고유한 전투 스타일을 마스터하면서 압도적인 드래곤으로 변신해서 균형을 되찾아야 합니다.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24,900원입니다. 다크퀘스트 4는 전설적인 보드게임 히어로퀘스트에서 영감을 받은 턴제 전략 어드벤처 게임이죠. 위험천만한 던전과 교묘한 함정 그리고 강력한 마법의 세계로 들어가서 영웅 파티를 이끌고 어둠의 마법사의 세력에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24,900원입니다. 스트라이크 포스 히어로즈는 고전 아레나 슈팅 게임에 현대적 메커니즘과 완전 협동 및 PVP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추가해서 새로 개발한 액션 게임이죠. 치열한 인기 플래시 게임 리메이크작에서 최고의 액션과 장대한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31,400원입니다. 박시즈 로스트 프래그먼츠는 수수께끼 같은 분위기와 복잡한 기계, 최고의 방탈출 게임의 부드러운 컨트롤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방탈출류의 어드벤처 게임이죠. 다양한 오리지널 퍼즐 레벨 세트를 생성해서 여러분의 결단력과 신비롭고 강렬한 여정을 항해하는 기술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8,900원입니다. 스텔라리스 콘솔 에디션 시리즈 X, S는 항성간 여행을 통해 우주를 탐험하면서 수많은 종족들을 만나는 전략 시뮬레이션이죠. 2019년 PC 버전의 경우에 게임 패스로 추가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엑스박스 시리즈 X, S 버전이 발매되면서 동시에 게임 패스로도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I remember the first time I met you. So strange.
은하계 곳곳을 여행하면서 건축선을 보내고 새로운 행성의 기지를 건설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So magnificent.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50,400원입니다.
So deadly. Good boy.
11월 6일에는 깨지기 쉬운 달걀이 되어서 닭장을 벗어나 상점과 부엌 및 기타 위험한 지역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에깅 온이 발매되었습니다. 그리고 점프하고 주변 환경을 이용해서 더욱 높은 곳에 올라가 달걀 껍질을 깨지 말고 최선을 다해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게임이죠. 18,900원이고요.
That was tough.
게임 패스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Shall we try again?
복잡한 시뮬레이션과 정교한 생산체인 고양이와 쥐의 유서 깊은 경쟁 관계가 펼쳐지는 도시 건설 게임 휘스코드도 11월 6일 PC 버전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산을 깎고 바다를 건너고 새로운 미개척지를 탐험하면서 거대한 도시를 건설하는 게임으로 정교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조그만 쥐의 독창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게임이죠. 29,900원이고요. 게임 패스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돌메어는 인형 공장에서 수상한 일자리를 제안받은 후 인형의 결함이나 이상 여부를 검사하고 이상한 규칙을 따라 해고당하지 않고 살아남아야 하는 어드벤처 게임이죠. 11월 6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6,300원입니다. 진공소녀는 장녀 시즈키가 빚을 갚기 위해 닌자 경주 대회를 진행하는 캐주얼 레이싱 게임이죠. 10명의 소녀를 조작할 수 있고요. 100종의 댄스, 600개의 일본어 목소리, 16개의 스토리 챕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8,900원입니다. 아카디아 3D 다른 그림 찾기는 플레이어가 아름다운 360도 회전 모델을 탐험하면서 각 장면에 숨겨진 미묘한 변화를 찾아내는 독특한 3D 틀린 그림 찾기 게임입니다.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1,400원입니다. 리틀 킹덤 RTS는 중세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실시간 전략 게임이죠. 자원을 모으고 마을을 건설하고 성벽을 쌓아서 당신의 왕국을 성장시키는 게임으로 기사와 궁수, 마법사로 구성된 군대를 지휘해서 다른 왕국의 오크와 언데드와 싸워야 합니다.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6,300원입니다. 셀레스티얼 폴은 3인칭 플랫포머와 가벼운 탐험 게임의 독특한 조합으로 철학적인 스토리텔링을 보여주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2,400원입니다. 스태틱 드레드 라이트하우스는 러브크래프트 스타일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등대지기가 되어서 무전을 통해 선박을 안전하게 항구로 유도하는 게임으로 불가능한 존재와 마주하고 그림자에 삼켜지지 않아야 하는 게임이죠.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2.99달러입니다. 빌더 브릿지는 5개의 서로 다른 세계에서 펼쳐지는 여러 레벨에 걸쳐 엔지니어링 실력을 시험하는 다리 건설 게임이죠. 스타일리시하고 다채로운 세계에서 정신을 사로잡는 도전을 완료해볼 수 있습니다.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12,400원입니다.
Will chase you. You'll need the powerful weapon to stop all of them.
보이드트레인은 차원을 횡단하는 급행열차의 승무원이 되어서 미스터리한 생명체, 적, 장소들로 가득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Just don't tell me.
열차를 업그레이드하고 customize해서 새로운 재료를 모으고 더 좋은 무기를 제작할 수도 있고요. 혼자 또는 최대 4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온라인 협동 모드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Okay, you choose your adventure.
11월 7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37,900원이고요.
But it will be epic anyway.
게임 패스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크 디어티2는 남다른 영웅들을 통솔해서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턴제 전투 RPG 전략입니다. 어빙의 후손들이 이끄는 영생사절단을 지휘해서 고무술수가 난무하는 베루아의 정치 지형에서 동맹을 만들어 나가면서 다가올 전쟁의 흐름을 뒤집어야 하는 게임이죠.
We can't risk people's lives in the mercy of this beast.
방대한 커스터마이징 풀 덕분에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새로운 느낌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11월 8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31,400원입니다.
돈이 될까요? 2024년 10월 1일 해외에서 엑스박스로 발매되었던 NC소프트의 MMORPG 쓰론 앤 리버티도 드디어 한국 스토어에 한국어 음성이 업데이트 되어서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기본 무료 게임으로 누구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콘트라밴드 폴리스는 1981년 카리카카 산악 지역의 국경 검문소에 발령된 신참 수련 경찰관이 되어서 아카리스칸 인민공화국으로 들어오려는 모든 것을 통제해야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11월 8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29.99달러입니다. 2025년 11월 첫째 주 마지막 한글 지원 발매 게임은 장난감 비행기들이 일상의 공간에서 전투를 벌이는 PvE 공중 아케이드 슈팅 게임 하우스파이터즈 토탈 매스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공중전에 참여하고 영리한 적들과 맞서 싸우며 장난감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싸워야 하는 게임이죠. 11월 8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9,900원입니다. 2025년 11월 첫째 주 한 주 동안 무려 27개나 되는 많은 게임들이 한국어 지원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쏟아지는 게임 홍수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마음에 들었는지 궁금한데요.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 한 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유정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